안녕하십니까. 에코파트너즈의 연구원장 강성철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어, 수많은 광물을 응용하여 새로운 소재 개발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사의 광열기 난방 시스템은 기존의 난방기의 단점들을 완벽하게 보완한 차세대 난방 시스템입니다. 기존 난방기들은 근적외선 열이 너무 강해서 불빛이 강하고 화재 위험이 높으며 산소를 태우다 보니 건조해지고 환기가 필요합니다. 또한 수명이 짧고 전기 소모량이 매우 큽니다. 하지만 저희 광열기는 이 점을 완벽하게 보완하다 보니 빛이 없고 소음도 없으며 향균 작용이 매우 큽니다. 또한 수분을 쉽게 증발시키지 않아서 환기가 불필요하고 특히 작물 성장이나 에너지 절감 효과에 매우 극대화하였습니다. 제품을 보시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광열기는 어, 불빛을 없애기 위하여 판상 구조체 원리를 이용하였습니다. 자, 온도계로 어, 광열기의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지금 외부 온도는 이십구 도입니다. 근데 저희 광열기 온도를 재어 보겠습니다. 어, 삼백팔십 도가 지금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 보통의 광열기들은 어, 히터나 이런 종류는 바로 화재 위험이 도달합니다. 그래서 제가 휴지를 한번 놓겠습니다. 불이 붙지 않죠? 어, 좀 전에 설명했듯이 기존의 제품들은 이 전기 제품에 물을 뿌릴 수가 없습니다. 어, 누전 위험이 있기 때문에 뿌릴 수가 없지만, 아, 저희 제품은 물을 한번 뿌려서 수분이 증발하는지 아닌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을 한번 뿌려주시죠. 어, 저희 광열기는 천정 또는 벽걸이에 설치하다 보니 가장 중요한 게, 어, 백열입니다. 근데 이 뒤로 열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면 화재 위험이 있다 보니, 어, 새로운 광물을 응용해서, 어, 이런 단열재를, 어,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 단열재는, 어, 광물을 응용하여, 어, 친환경적으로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사람이 어, 입을 타도 어, 어떤 문제가 소지, 생기지 않도록 어, 개발되었습니다. 단열재에 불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이 저희 단열재는 어, 불에 타지 않는 광물을 응용하였습니다. 어, 위에 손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 아래는 엄청 뜨겁겠죠? 하지만 위에는 열이 전달되지가 않습니다. 어, 저희 광열기는 어, 특히 돈사나 축사나 또 비닐하우스의 화훼 농장이라든지 이런 거에 사용하실 때는 가장 효과적이며, 또 어, 산후조리원을 하고 있는 어, 병실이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어, 특히 어, 군부대 초소라든지 이런 데 사용했을 때 어, 효과적인 것을 느낄 수 있고요. 어, 또 어, 국내 찜질방이 많죠. 이런 찜질방 안에 어, 시공을 했을 때 어, 원적외선 방사율이 높아서 어, 건강에 상당히 어, 좋습니다. 어, 여기까지 저희 광열기를 어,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